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겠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겠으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슬픈 시기가 지나면 기쁨이 돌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구월의 품성은 기쁨입니다. 기쁨을 훈련하셔야 되는데 매사에 선한 것을 찾는다. 고난 중에 미소를 잃지 않는다. 낙담하지 않는다. 위를 본다. 성령께서 내 감정을 다스리게 한다. 그리고 오늘부터 삼 일간 슬픈 시기가 지나면 기쁨이 돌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라는 훈련을 하시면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이후에 초대교회에는 큰 핍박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십자가가 가까이 다가올수록 제자들에게 핍박이 있을 것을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미리 말씀하시는 이유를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미리 준비하고 있으면 실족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큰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 말씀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사 절에 보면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하게 나게 하려 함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기억하면 핍박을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 절 중반절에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당연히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 걱정할 필요가 없죠. 엄마 아빠와 함께 있는 아이가 무슨 걱정을 하겠습니까? 그런데 오 절에 내가 나, 내, 어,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기대하셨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가신다고 할지라도 좋으신 하나님이시니까 근심하지 않고 오히려 기대를 가질 것이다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근심하고 있으니 육 절에 도리어라는 그런 표현을 쓰신 거예요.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좋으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훈련하셔야 되는 거예요. 슬픈 시기가 지나면 기쁨이 돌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슬픔 뒤에 기쁨입니다.
아, 이것은 그냥 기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죠. 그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이에요. 그 믿음대로 되어지는 역사가 있습니다. 훈련하셔야 됩니다. 슬픔이 지나면 기쁨이 온다. 하나님, 지금 제 마음에는 슬픔이 있습니다. 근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좋으신 하나님께서 내게 선한 것을 준비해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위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어제까지 훈련을 했습니다. 성령께서 내 감정을 다스리게 한다. 기쁨 외에 다른 감정이 내 속에 들어오면 하나님, 내가 항상 기뻐할 수 있도록 내 감정을 다스려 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만약 슬픔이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이 슬픔 뒤에 하나님께서 기쁨을 예비해 놓으셨음을 믿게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 예수님이 떠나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칠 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은요, 두 장 앞서 있는 요한복음 십사 장과 거의 같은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떠나신다라고 하니까 제자들이 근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떠나신다, 근심한다, 이게 반복되어져 왔던 사건인 것 같습니다. 일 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염려하면 안 됩니다. 염려가 반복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또한 근심하지 않도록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너희가 그 길을 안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근데 떠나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보내실 성령께서 가르치신다라고 십사 장의 결론 부분에 있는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떠난다라는 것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당연히 근심될 수밖에 없죠. 근심하는 게 아니라 근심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상상도 못했던 일이 지금 나에게 발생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 말씀에 신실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여러분, 말씀을 믿으면 그 믿음은 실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주셨어요. 실족하지 않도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족을 해서 근심하고 슬퍼하고 두려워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한 번 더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다고 우리가 어제 새벽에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까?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기쁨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이 기쁨 때문에 잠시 우리에게 슬픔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으로 그 기쁨을 내 것으로 삼아야 됩니다. 아무리 큰 일을 만났다 할지라도, 아무리 큰 슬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 사건을 통해 내가 누려야 될 그 기쁨을 내가 기뻐함으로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제자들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고 떠나신다라는 그 상황에만 붙들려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상황이 아니라 관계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조금 있으면 떠나신다, 또 조금 있으면 오신다 라고 하시는데 도대체 조금이 언제 무엇인지 모르겠다. 너는 그 조금이 무엇인 줄 아느냐? 나도 몰라. 너도 몰라. 이렇게 그 문제에만 붙잡혀 있는 거예요. 그때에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십구 절 이하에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이십사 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결론을 말씀을 하시는데 십사 장의 결론은 이십칠 절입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평안이다, 평안이다 두 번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편안한 게 아닙니다. 평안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은 항상 선한 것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그 믿음 가운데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그 평안 가운데에 우리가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십육 절의 결론도 마찬가지죠. 삼십삼 절에 보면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주님이 이기셨어요. 그래서 우리 또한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요, 결코 우연히 일어나지 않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내가 지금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섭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슬퍼하지 맙시다. 근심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결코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맙시다. 성령께서 내 감정을 다스리시도록, 성령 하나님, 내가 지금 슬픔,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내 감정을 다스려 주십시오. 내가 기쁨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평안을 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거예요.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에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혹시 우리가 잘못해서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징계 뒤에는 기쁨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시편 삼십 편 오 절 말씀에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그러니까 잠깐의 노염 뒤에는 은총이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훈련하셔야 됩니다. 슬픔 뒤에는 기쁨이 온다. 슬픈 시기가 지나면 기쁨이 돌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한다. 오늘부터 삼 일간 특별히 꼭 훈련하십시오. 혹시 슬픈 일이 있으면 슬픈 시기가 지나면 기쁨이 돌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